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 있는 패키지를 다 구매할 거예요. 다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좀 알려드릴 건데, 어, 제 과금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과금을 할지 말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삼백 장 정도를 제가 쓸 거고, 어, 패키지 정도 다 쓰고 좀 뽑기를 몇 번 해볼 텐데, 정착 패키지가 이게 무기 주는 건데 네 번 사서 도감 박는 겁니다. 도감의 경험치 일 퍼센트씩 해서, 어, 네 개 박으면 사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 세트 패키지인데 이 세트 패키지를 사는 게 솔직히 효율은 더 좋아요. 네, 조금 더 가격이 좀 더 나가는데 희귀 등급 카드 선택권을 주는데 전체 희귀에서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십구만 원을 쓰면 희귀 중에 제일 좋은 걸 얻을 수 있게 해주겠다, 지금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다이아를 주기 때문에 천이백 다이아, 이천 다이아, 사천 다이아, 차라리 사실 거면은 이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W의 증표라는 게 있어요. 이 친구 사시면 증표 박는 건데 이것도 경험치 주는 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천백이니까 사셔가지고 박으시면 됩니다. 한 이십 개만 해볼게요. 지금 확률이 좀 안 좋다고 하더건, 하거든요. 이십만 다이아로도 못 뽑았다고? 아, 확률 많이 안 좋은가 보네. 이십만 다이아면 얼마지? 아씨, 이걸로 못 뽑을 것 같은데 일단 열 개 받아볼게요. 시간이 자꾸 지연되니까 삼십칠 번 정도 뽑을 수 있습니다. 삼십칠 번. 삼십칠 번에 솔직히 제가 얘기했을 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하나 나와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게 금액이 커지면 여러분들은 그냥 패키지 정도만 구매하시면서 게임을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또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삼십칠 번 제가 한번 백만 원 뽑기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반 유저 중에 또 백만 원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 지금 많이 실패하셨죠? 음.
어, 오늘 지금 카드가 막혀서 어, 몇 번 안 되기 때문에 뭐 시간은 길기 때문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뭐 빨리 삼십칠 번이면은 뭐 그냥 빠르게 돌리기는 몇 번 안 돼서 어, 없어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쉽지 않을 것 같아. 난, 난 진데스 뽑아야 되는데 첫날에 나를 저, 저 무과금이나 무과금을 승자로 만들지 말아줘라. 느낌이 좋지 않다. 스킵으로 하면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어. 답답하면은 저게 지금 돈 많이 쓰시는 분들 있어요. 그런 걸 봐야지. 요즘에 왜 쪼이는 맛을 잃어버렸습니까? 금방 써요. 백만 원이 지금 누구 집 애 이름입니까? 지금 한, 한 마리당 치킨 한 마리씩 날아가는 건데 클릭, 클릭 한 번당 치킨 한 마리씩 날아가는데 이거 어? 금방 끝나. 거짓말 아니고 백만 원이 오 분도 안 돼서 손, 아니 오 분이 뭐야, 삼 분 만에 끝나 이거 스킵하면. 어? 삼 분 만에 끝난다고 그냥 보세요. 백만 원을 그 삼, 아, 삼 분 만에 태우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진 않습니다. 예.
아니, 또 쪼는 맛이 있어야지. 이거 뭐 계속하면 그건 핵과금러들이나 그렇게 뽑기 하는 거예요. 본인 뽑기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스킵으로 가겠습니까? 하, 어, 불이 한 번도 안 들어올 것 같은 느낌. 이거 뭐지? 아, 밤은 깁니다. 밤은 길어요. 예전에 그 마인드가 뭐냐면, 내가 옛날에 방송할 때는 진짜 백만 원 쓰면서도 간절했어. 막 와, 진짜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이 간절함이 존나 컸단 말이야. 근데 실질적으로 백만 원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간절함의 느낌을 내가 존나 느껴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간절함을 알거든. 근데 요즘에 뽑기 하는 것들이 큰 손들이 들어와서 그냥 냅다 뽑아버리니까 그때 그 설레임과 감정이 없어. 나 옛날 리니지 할 때는 막 노래 틀고 막 이러면서 막 뭐지 빈다 그러고 뭐 달의 기운을 받아야 된다 그러고 막 그러면서 뽑기 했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너무 그런 걸 보니까 빨리 하세요, 뭐 하세요. 근데 백만 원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음, 아, 자. 몇 번 안 돼요 이거. 삼십칠 번인데 금방 갑니다 이거. 음. 뭐가 뜰 것 같은 분위기가 전혀 없는데 이거. 하, 제가 방송 첫 데뷔할 때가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라는 게임이었는데, 그때 처음 방송할 때 구십팔만 원을 부모님한테 빌렸어요. 어, 처음에 방송 데뷔할 때. 아, 게임 방송 데뷔할 때. 근데 그때 구십팔만 원이 나한테 엄청나게 큰 돈이었거든. 네, 그때 당시 뭐라고 했냐면, 우리 길드원들이 좀 현질러들이 왔었는데 어, 이백만 원 썼어 그 양반을. 근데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그래서 제이님, 길드를 운영하실 거면 그 정도 과금력 가지고 되시겠어요? 이러는 거야. 그때 내가 첫 방송에서 심리적으로 좀 타격을 많이 입었었지. 리니지 레볼루션 때. 그분이 이백만 원 정도 썼었는데 어, 과금료들 다 빼갔어. 아, 그때 그래서 상처를 많이 입었었어 내가 진짜. 첫 방송 그 리니지 레볼루션 할 때. 아, 저는 시청자들한테 화풀이 안 합니다. 뭐 시청자들한테 화풀이에요. 지금 이게 안 나오는데 지금 어? 이, 안 나오는데 뭔 화풀입니까? 이걸 보고 사람들이 뽑기를 할지 말지 생각을 하는데, 진짜 백만 원을 쓴다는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제가 뽑기를 해야 그것도 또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뭐 솔직히 제가 그렇잖아요? 음, 근데 존나 안 나올 것 같다 진짜 이거. 느낌이 내가 또 여러 가지 게임을 뽑기를 해봤기 때문에 느낌이 있거든? 느낌이 지금 영웅을 뽑아도 돌리는 게 없어. 아, 이 확률 공개표 좀 봐야 되겠는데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이게 희귀도 하나 안 나온다는 건 어... 확률표 보시는 분들 지금 확률 얼마인지 좀 봐주세요. 영웅 확률, 희귀 확률이라. 어? 아니 이것이 뭐가 빛나는 게 없는데? 어? 녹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데? 사백오십만 원에 영웅 한 장 가져간다고? 아, 너무 센데? 음. 사백오십만 원의 영웅 기대감이면 너무 세지 않나?
어, 야야야야, 나온 거 아니야? 야, 빨간색으로 바뀌었네. 나온 거 아니야? 설마 희귀 아니겠지?
희귀 아니겠지? 진데스 내나라이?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있어야, 있어, 있어, 있어. 희귀 아니겠지? 여러분, 빨간색이면 희귀예요, 영웅이에요? 어? 아, 금이 나와야 된다고? 에라이, 씨. 금이 나와야 된다고? 길게 터치를, 어, 진데스 내나, 진, 뭐야, 야, 영웅 아니야? 야, 영웅 아니야? 아이, 씨부랄. <laughs> 야, 하나 떴는데 희귀일 것 같아. 이게 영웅이겠냐, 이게? 어? 일단 뭐 백만 원에 두 번 떴습니다. 두 번 떴는데, 어. 이천 쓰고 두 마리? 두 마리? 이거 말이 돼? 응? 어? 여기 설마 영웅이겠냐? 이천 쓰고 두 마리 나오는데? 일단 기사네. 금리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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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이 법사는. 아, 차라리 연달아 더, 더 썼어야 되는데 한 그래서 이백 장 정도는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아까 세 개 나왔습니다. 이게 영웅이겠냐? 씨. 영웅이면 내가 좀 빨아준다 진짜. 근데 영웅 아닐 것 같아서. 어, 요즘 느낌 있는데? 느낌 있는데? 느낌 있는데? 이게 거의 지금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되거든요? <laughs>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되는데 가, 자, 갑시다! 갑, 갑, 갑시다! <laughs> 갑시다! 이빨이 금밑발 나와야 돼. 금밑발, 금밑발. 어! 잠깐만, 금밑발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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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데스 뽑았다! 와! <laughs> 일 티어 뽑았다! 오! <laughs> 미쳤다니! 야, 이러면 할만하지. 야, 진데스 뽑았습니다. 진데스. 와, 씨. 뽑았습니다. 야, 와, 이걸 뽑아버리네, 진짜. 와. 와. 아니, 넣어줬다니요. 뭔 소리입니까? 넣어줬다니요, 지금. 와, 이 진데스를 뽑아. 야, 이거 지금 기대값 얼마예요? 진데스. 와. 야, 진데스 기대값 얼마입니까, 이거?